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유정복 캠프 대변인을 맡은 강성옥입니다. 이렇게 많은 언론인들 와주시고 또 많은 지지자들 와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인천의 꿈이 그 대한민국의 미래가 되는 역사적인 날이 오늘 시작될 것입니다. 유정복 인천시장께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관련한 입장 발표를 하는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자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비장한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바로 이 자유공원에 올라와서 서해 바다를 바라보면서 꿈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군수와 시장, 구청장, 그리고 세 번의 국회의원과 두 번의 장관을 지내면서 제 꿈을 차곡차곡 키워왔습니다. 인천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경제 성장률 제일의 도시, 인구 증가율 제일의 도시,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는 선도 도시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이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는 유정복의 진정한 대한민국의 꿈을 키워나가겠습니다. 칠십오 년 전 우리 대한민국은 풍전등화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때 바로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오늘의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왔습니다. 바로 뒤에 있는 동상, 맥아더 장군이 이끄는 바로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킴으로써 불가능을 가능케 한 오천분의 일 성공 확률을 뛰어넘는 그런 성공적인 작전으로 오늘의 자유대한민국을 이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자유의 가치가 훼손되고 거짓과 위선과 선동이 난무하면서 우리의 소중한 자유의 가치가 지금 하나하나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이 위기의 대한민국을 다시 살려야 됩니다. 저 유정복은 제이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위기의 대한민국을 살리고 다시 일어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거짓과 위선과 선동, 그리고 여기에 분열과 갈등을 일으키면서 자신의 정치적 이익만을 위해서 하는 이 탐욕스러운 정치권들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진실과 정의의 입장에서 오직 국민과 국가를 바라보면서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의 가치를 회복시켜 나가겠습니다. 진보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국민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이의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위대한 대한민국을 다시 열어가고자 하는 그 충정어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개헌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정국의 불안과 위기는 바로 팔십칠 년 헌법 체제가 갖고 있는 문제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대통령과 중앙정부, 국회가 제왕적 과도한 권력 행사를 함으로 인해서 빚어지고 있는 참극입니다. 이 팔십칠 년 헌법, 이것은 우리 몸에 맞지 않는 낡은 체제입니다. 저는 지난해 말부터 줄곧 개헌 필요성을 주장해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개헌안을 마련해서 공표한 유일한 정치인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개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체가 있는 개헌 주장론자입니다. 최근에 이 다시 개헌 논의가 불붙었습니다. 유정복이 얘기가 옳다는 것을 정치권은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개헌을 통해서, 분권형 개헌을 통해서 과도한 권력 남용을 막고 진정 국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민주공화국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시대적 과제입니다.
저는 개혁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오늘의 현실을 보면 과도한 중앙권력 행사, 그리고 권위주의, 특권 문화, 서열 문화가 바로 오늘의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국가를 방해하는 세력이고 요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중앙정부, 주요 부처 이것을 거의 폐지 수준으로 혁신적으로 개편해서 미래 전략을 다루는 이런 미래형 정부로 바꿔야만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그리고 국회의 권력 남용 또한 어떻습니까? 이것을 제도적으로 장치를 해서 바꿔줘야 됩니다. 지금 여소야대의 상황에서 겪는 우리의 정치 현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러한 국회의 의회 독재, 의회 폭거라고 하는 이러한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개헌을 통해서 지금 소선거구로 되어 있는 국회의원 선거를 중대선거구로 바꾸고 양원제를 실시하고, 그래서 의회의 무소불위의 권력 행사를 막아야만이 대한민국의 정치 안정을 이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 정부 개혁, 정치 개혁 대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개혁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민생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힘들고 불편하고 어려운 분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 힘들어하는 국민 너무 많습니다. 저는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습니다. 진정으로 이들에게 희망이 되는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것은 정의가 살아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일하지 않는 자는 실패하는 사회가 되어야 됩니다. 일하는 사람이 대우받고 일하는 사람이 부자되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특히 일하지 않으면서 남의 것 뺏어서 살면서 거짓과 위선으로 선동하면서 국민을 갈갈이 분열시키고 갈라치게 하는 정치꾼들, 이것이 바로 없어져야 대한민국이 바로 섭니다. 저는 분열의 정치가 아니라 국민 대통합의 정치를 할 것입니다.
정말 대한민국 바꿔야 합니다. 그래야 삽니다. 정의가 넘치는 사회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바로 그런 대한민국을 열어가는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이 국민을 고통받게 하는 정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에게 희망을 정치, 희망을 주는 정치가 돼야 됩니다. 국민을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에게 힘을 주는 그런 정치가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치권이 대오 각성하고 변화하고 발전하고 혁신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진정으로 국민을 위한 정부의 탄생이 필요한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의 길을 가고자 합니다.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있더라도 오직 대한민국, 오직 국민, 오직 미래만을 생각하면서 국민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국민이 함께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바로 선거입니다. 선거는 진실 찾기 게임입니다. 가짜에 속으면 쪽박타는 것이고 진짜를 찾으면 대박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대박나는 사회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건강한 사람, 일하는 사람이 성공하고 부자되는 사회가 되어야 됩니다. 이번 선거는 일하지 않는 자들과의 마지막 전쟁입니다. 경제강국, 문화대국을 넘어서 지쓰리로 가는 위대한 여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를 믿어주셔도 좋습니다. 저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정복 화이팅! 화이팅! 유정복 화이팅! 대통령 화이팅!
유정복! 화이팅! 유정복!
대통령!
화이팅!
유정복!
화이팅!
유정복!
화이팅! 저 맥아더 장군과 함께 유정복과 함께 자유를 지키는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자유를 하면 여러분 지키자! 세 번 외치겠습니다. 자유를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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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유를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시장님 화이팅!
유정복 대통령! 유정복 대통령! 대통령! 유정복!
유정복! 대통령! 대통령! 유정복! 대통령!
유정복!
유정복!
대통령! 유정복! 대통령! 대통령! 유정복!
화이팅! 화이팅!